마태복음 십삼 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후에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그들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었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주 그리고 선생이었지만 그들보다 낮은 자리에서 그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처럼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맡겨주실 양들을 사랑하되 양들보다 더 낮은 자리에서 양들을 섬기는 자가 되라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양들끼리 서로 사랑하되 예수님께서 양인 자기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곧 십자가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라는 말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 또 서로를 섬기는 것에 있어서 권력이나 서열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권력이나 서열은 없습니다. 어떤 직분을 맡았든지 간에 심지어 사도나 선지자나 목사의 직분을 맡았을지라도 그 직분의 역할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그것에 따른 권력이나 서열은 없습니다. 그런 직분으로 권세나 권력을 얻고 행사하기를 원한다면 그는 이미 예수님의 길에서 벗어난 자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과는 다른 길을 걷는 그런 사역자, 그런 목회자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직분을 맡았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서로를 더 낮게 여기고 서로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택하신 자들을 섬기는 삶을 사셨다는 것이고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위해 자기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것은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그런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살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 곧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 자들만이 비로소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며 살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은 당연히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사는 사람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자기 삶의 주인으로 모신 사람은 당연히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게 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열매는 그 다음에 나오는 십이 절의 말씀, 곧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이것이니라 라는 말씀처럼 사랑의 열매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 말씀하신 열매는 무슨 열매다? 사랑의 열매다라는 거죠. 우리로 하여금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 예수님이 오신 것이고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고 우리의 구주와 주님이 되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 사람은 반드시 무엇을 맺게 되어 있다? 열매인데 어떤 열매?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그 안에, 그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만이 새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수 있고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랑의 열매를 많이 맺음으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자가 되고, 그걸 통해서 그가 누구라는 게 증명된다고요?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새 계명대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사랑의 요소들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요소들을 기준으로 자기 사랑에서 비롯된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있는지 아니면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고 있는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새 계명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성령을 쫓아 살아야만이, 곧 성령으로 충만해야만이 순종할 수 있는 그런 계명입니다. 성령을 쫓아 살면, 성령으로 충만하면 당연히 맺게 되는 열매다라는 거죠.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말하고, 그 다음 이십사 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것은 자기의 육체적인 정욕과 탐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 앞에 굴복시키는 것입니다. 이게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다라고 말하는 거죠. 나의 정욕과 탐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심, 내 삶의 주인 되심 앞에 굴복시키는 것, 쳐서 복종시키는 것, 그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는 예수님만 쫓아 살겠습니다라는 그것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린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것이 없는 영접기도, 이것이 없는 신앙 고백은 그 사람을 구원하는 데 있어서 아무 능력도 발휘하지 못하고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의미, 이런 고백이 없는 그런 영접기도, 그런 신앙 고백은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 그가 그렇게 그런 영접기도를 했다면 그는 여전히 불신자의 상태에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정욕과 세상적인 욕심, 그 다음에 탐심, 이런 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엇으로 충만해야 합니까? 성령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그것도 매일 매 순간 성령으로 충만해야 그 성령의 열매를 늘 풍성하게 맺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오 장 십팔 절에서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몇 가지로 나열되어 있습니까? 아홉 가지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아홉 가지를 한 가지로 말하면 무슨 열매로 말할 수 있을까요? 사랑의 열매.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사랑의 열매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고 깨닫는 자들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삶에서 나타나는 모습, 곧 열매를 아홉 가지로 나열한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로 말하면 뭐다? 사랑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삶에는 대략 여덟 가지의 모습이 두드러지게 나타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아홉 가지다, 열매들이다라고 하는 게 아니고 성령의 열매는 하나인데 이게 아홉 가지의 모습을 띠고 있다는 거죠.
햇빛이 프리즘을 통과하면 무지개 색깔로 나타나는 것처럼 이 하나가 아홉 가지의 그 특징들을 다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되고 온유의 열매를 맺어야 되고 아니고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에게는 아홉 가지 그리고 더 많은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어 있다. 그런 인격적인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고 아, 이 사람이 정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이다. 정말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이다. 아니다를 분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자들, 곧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하며 사는 자들의 삶에는 희락이 있다. 그리고 서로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케 하는 자가 되고 서로에 대해 오래 참아주고 자비롭고 악을 미워하고 선을 기뻐하고 주어진 일과 맡은 역할에 충성하고 서로에 대해 온유하고 영적인 것에 대해서나 육적인 것과 세상적인 것에 대해 절제할 줄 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더하면 성령 충만한 자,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사는 자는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무례하지 않고 자기를 먼저 생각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무조건 용서해주고 악한 것이나 불의한 것을 기뻐하지 않고 진리를 따라 행하기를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령의 열매와 오늘 본문의 사랑에 대한 말씀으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과 성령 충만하다는 것에 대한 정의를 내릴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기준으로 누가 예수님을 믿는 자인지 아닌지, 누가 성령으로 충만한 자인지, 지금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주인인지, 서로에 대해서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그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인지 아니면 자기 사랑에서 비롯된 사랑인지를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보통 사람들은 뭘로 확인하려고 하죠? 은사와 능력이 나타나고 있느냐, 은사를 받았느냐, 방언하느냐, 이런 걸로 확인을 하려고 하는데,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그런 은사와 능력이 나타나느냐로 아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습과 예수님을 닮은 인격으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결국 택하심을 받아 거듭나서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곧 그가 새 사람이 되면 반드시 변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쫓아 살아갈수록, 성령 충만할수록 어떤 사람이 된다? 인격적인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았던 사람들은 매우 인격적이었습니다. 그들의 인성이 매우 훌륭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할수록 훌륭한 인성을 가진 자가 된다. 훌륭한 인격의 소유자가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빚어져 가는 거죠. 이것을 기준으로 어떤 사역자가, 어떤 목회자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인지 아닌지, 가까이 해야 할 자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사랑은 인격적이다. 마지막 시간으로 마지막 구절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따라 할까요? 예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모든 것을 견딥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사랑하사 모든 것을 참으셨고 모든 것을 믿으셨으며 모든 것을 바라셨고 모든 것을 견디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참으셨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될 것을 알고 우리를 믿었다거나 우리가 어떻게 되기를 바라셨다던가 우리의 어떤 말이나 행동 등 우리의 모든 것을 견디셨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참고 믿으며 바라며 견디셨다는 것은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택하신 자들의 죄를 용서하고 구원하여 자녀로 삼으시고자 자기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반드시 그들을 구원하사 자녀로 삼으실 것을 믿으셨고 또한 그것을 간절히 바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아버지로서 아버지의 역할을 신실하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그들과 하나님이 하나로 연합하여 그들과 함께 동행하시고 마침내 그들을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해 가실 것을 믿으셨고 그것을 또한 간절히 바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런 자가 될 것임을 또는 해낼 자라는 것을 믿으신 것이 아닙니다. 또한 넌 할 수 있어. 나는 내가 그런 자가 될 수 있다고 믿고 있고 그런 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어 라고 하면서 파이팅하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택하신 자들의 화목 제물로 택하신 자들과 하나님 아버지를 화목한 관계가 되게 하는 통로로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셨고 그 뜻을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이 죄 용서와 구원을 받을 수만 있다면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로 연합한 자가 될 수만 있다면 자신이 어떠한 고통, 어떠한 고난을 당해도 괜찮다고 여기신 것입니다. 자기의 고난을 통해, 자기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수만 있다면 그 모든 것을 참고 견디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어야 할 때가 왔을 때 자발적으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참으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일 장에서 말하는 천지를 창조하실 때의 태초가 아닌 영원의 태초부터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한 권능과 영광을 가지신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님께서 그 모든 영광과 권세를 다 버리시고 내려놓으시고 종이 되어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피조물인 죄인들과 함께 사시는 것을 참으셨습니다. 창조주로서 이 땅에 오셨지만 자기 백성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영접하지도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배격하는 것을 참으셨습니다. 또한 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대우하든지 핍박을 하든 죽이려고 하든 배반을 하든 무슨 비난을 하든 상관없이 그들을 섬기는 자로 살아가는 것을 참으셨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라고 예수님 주변에 몰려들더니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믿고 따라야 한다는 그런 말씀을 듣고는 예수님을 정신병자나 귀신 들린 자라고 취급하며 비방하고 떠나버리는 것도 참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참으심은 억지로 참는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 종으로 보냄을 받은 자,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자로 보냄을 받은 자가 당연히 받아야 하는 것으로 알고 기쁘게 감당하신 것입니다. 억지로 참은 게 아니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다 감당하셨다는 것입니다. 묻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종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하나님의 종이요 주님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자로 보냄을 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이 일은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서는 행할 수 없습니다.
경제적인, 사회적인 영광과 권세를 다 내려놓았습니까? 경제적으로 부유하든지 사회적으로 어느 위치에 있든지 그 모든 지위와 권세, 영광을 다 내려놓았냐는 말입니다. 그러면 교회 직분의 영광과 그에 따른 권세 또한 내려놓았습니까? 나 목사다, 장로다, 나 권사다, 여전도 회장이다, 연합회 회장이다, 부서장이다. 그 직분에 따른 영광과 권세를 다 내려놓았냐는 것입니다. 서두에서도 말했지만 교회 직분은 직분에 따른 영광, 그 직분자에게 나중에 하나님께 주실 그 영광, 영광만 있을 뿐 그 직분에 따른 권세와 권력은 없습니다. 그 직분에 따른 권세와 권력은 사람들의 죄성이 만들어 붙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교회 안에서 행사하고 있는 거죠. 그것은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매를 벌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성육신하신 예수님과 함께 살았고 죽으심과 부활을 직접 목격한 자요, 복음과 초대교회 기초를 놓는 자로 세움을 받은 사도들조차도 사도의 직분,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라는 직분에 대해서는 영광스럽게 여겼지만 그 직분으로 권세나 권력을 얻거나 부리지는 않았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사도들이 사도의 직분으로 권세를 얻고 권력을 누리고 그것을 행사했다는 기록은 또 그런 어떤 힌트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이것을 매우 싫어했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런 자가 될까 봐 매우 두려워하고 경계하고 늘 주의 말씀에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기를, 예수님의 발자취를 그대로 따르기를 힘썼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만약 누군가가 그 사람이 목사든 선교사든 사역자든 기관장이든 부서장이든 사도들처럼 그렇게 직분을 감당하고 있지 않다면 그들은 사도들의 길에서 벗어난 자들입니다. 만약에 그런 자라면 그들에 대해서는 존중히 여기거나 존경할 필요도 없고 그들의 말에 순종할 필요는 더더욱 없습니다. 다만 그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예의만 갖추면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종이요, 화목하게 하는 자로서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어떻게 대하든지 여러분의 친절과 섬김을 받고도 여러분을 배반하거나 떠나는 자들에 대해 참고 여전히 그들을 섬기는 자로 서 있습니까? 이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상한 자존심, 상한 마음, 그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본연의 자리로 돌아오기를 힘쓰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여러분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믿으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에 대한 모든 것을 믿었다는 것도 아니요. 또는 택함받은 사람들에 대한 모든 것을 믿었다거나 그들의 가능성을 보고 그들의 연약함이나 죄악된 삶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믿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믿으셨다는 것은 자기를 보내신 아버지에 대한 모든 것을 믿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든지 어떤 일을 당하게 하시든지 하나님은 항상 선하시다는 것과 그 일들을 통해 자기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바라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자기의 공생애 그리고 여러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반드시 구원하시고 그들을 자녀로 삼아 그들과 함께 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렇게 하실 것을 믿었기에 예수님은 택함 받은 자들이 예수님 자신처럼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순종하며 하나님과 하나로 연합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라셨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어떤 자가 되기를 바라셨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이미 계획하신 대로 그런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들을 이러이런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저도 그들이 그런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것을 바라셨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견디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비방과 고난, 그리고 특히 십자가의 고난을 견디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택하신 자들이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하나가 되어 영원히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자들이 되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그 모든 고난을 참으셨고 견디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흉악 범죄자처럼 결박을 당해 끌려가셨고 불공정한 재판을 받으신 것을 견디셨습니다. 그리고 끝에 쇳조각이 달린 채찍을 맞으셨고 주먹질과 침뱉음, 조롱 등을 견디셨습니다. 또한 십자가에 매달리셨을 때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고, 그러면 너가 메시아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비아냥거림을, 비난과 조롱을 견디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매달렸을 때 온몸 구석구석까지 전해지는 엄청난 그 고통을 견디셨습니다. 이보다 더한 고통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부르짖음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버림당하는 그 고통을 견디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하나님께서 얻으시기 위해 독생하신 예수님을 한번 버리신 것입니다. 그 버림당하는 그 고통, 그것을 예수님은 견디셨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어 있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해 그 모든 것을 견디셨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당한 고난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믿고 바라시며 그 모든 것을 참고 견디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족들, 믿음의 형제들의 모든 것, 곧 그들의 영적이고 육적인 모든 것에 대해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들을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의 모든 삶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하심을 믿고 동시에 하나님과 그들의 관계에 나를 화목케 하는 자로 세우셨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물론 내가 화목하게 하는 자로서 역할을 잘 했다고 반드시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속한 것이고 모든 사람이 아니라 택하신 자들에게만 구원의 은혜와 은혜의 은혜가 베풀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우리와 관계된 자, 가까이는 가족들 또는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과 믿음의 형제들, 그리고 우리와 관계된 불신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예수님처럼 그들과의 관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들이 우리를 향하여 돌을 던지든 화살을 쏘아대든 그 모든 것들을 참고 견뎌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그것을 바라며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 중에서 가장 힘든 게 뭘까요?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디는 것 중에서 가장 힘든 게 뭘까요? 참고 견디는 거죠. 그러나 사실 이 네 가지는 한 가지로 묶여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택함을 받아 하나님의 종으로 화목케 하는 자로 보냄을 받은 자이기에 낮은 자리에서 섬기고 그들로부터 당하는 모든 일들에 대해 그것은 마땅히 내가 당할 일이다 라는 그것으로 받아들이고 참고 견디면서 하는 기도가 아니라면 그 기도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것을 다 참고 견디면서 기도하는 기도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의 기도가 택함받은 모든 자들에게 응답된 것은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참고 믿고 바라고 견디면서 기도를 하셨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순종을 기쁘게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서로의 삶의 모든 것에 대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사랑하시고 책임지고 그들을 인도해 가시며 그들을 향한 뜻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을 인정하십니까? 이 아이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친히 사랑하시고 이 아이들을 직접 이끌어 가신다는 걸 믿으십니까? 그리고 나는 다만 돕는 자, 그들을 섬기는 자로 세우셨음을 인정하십니까? 이것을 인정해야만 서로 오래 참아주고 온유하게 대하고 시기하지 않고 자기 자랑을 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서로에 대해 무례하지 않고 성내지 않고 무조건 용서해 줄 수 있고 불의를 행하지 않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딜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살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